여러분 안녕하세요. 皆さんこんにちは 박효경입니다. 자, 오늘 22강에서는 사람, 동물이 없어요 라고 하는 존재의 부정이죠. 그 표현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있어요 배우셨죠? 있어요는 います 였고요. 없어요는 간단해요. ます 부분을 ません으로 바꿔주면 돼요. います, いません, います, いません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바로 문장으로 가서 남자친구는 없어요 한번 해볼까요? 남자친구는 彼氏라는 표현을 써요. 彼氏. 자, 이 彼氏는 영어 he, 3인칭 남성을 나타내는 he라는 뜻도 있죠. 자, 이 he라는 뜻으로는 여러분들 彼 이미 배우셨을 텐데 彼 말고도 彼氏도 이 뜻이 있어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彼氏 그러면 남자친구라는 뜻으로 더 많이 사용을 한답니다. 자, 그러면 남자친구는 없어요 한번 해보죠. 彼氏はいません,彼氏はいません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다른 표현들도 한번 해볼게요. 자, 남자친구 없어요 했으니까 여자친구는 없어요 한번 해볼까요? 여자친구는 彼女,彼女라는 표현 쓰시면 됩니다. 자, 彼女는 영어의 she, 3인칭 여성을 나타내는 말로도 사용이 되는데요. 이 彼女는 두 개의 뜻 다 있어요. she에 해당하는 것 그리고 여자친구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자친구는 없어요. 한번 해보죠. 彼女はいません,彼女はいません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른 것도 또 해볼게요. 자, 이제 동물로 가서 개, 개는 없어요 한번 해볼까요? 개는 犬죠. 犬はいません, 犬はいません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지난번에 강아지 배운 적이 있는데 기억나세요? 강아지는 앞에 こ만 붙이면 됐었죠? 子犬,子犬はいません 이라는 표현도 가능하겠네요. 자, 그럼 다음 볼게요. 다음 후배는 없어요 한번 해볼게요. 후배라는 단어는 後輩, 後輩라는 단어 사용합니다. 후배는 없어요. 後輩はいません. 다시 한번 後輩はいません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제 다음 누가 있는지 물어보고 대답하는 표현을 할 텐데요. 자, 누가 있어요? 라고 물어보고 아니요, 없어요 라고 대답하는 거 해볼게요.
자, 있어요 라고 물어볼 때는 いますか 이렇게 물어보면 되죠. 첫 번째 문장 보시면 아이가 있어요? 라는 질문, 子供がいますか? 자, 이것에 대해서 아니요, 없어요 라고 하려면 いいえ、いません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다음 선배가 있어요 라는 표현. 아까 후배 나왔죠? 반대말 선배는 先輩,先輩,先輩,後輩 같이 외워두시면 좋겠죠? 자, 선배가 있어요. 先輩がいますか? 선배가 있어요? 라는 질문이고요. 자, 이에 대해서 아니요, 없어요 라는 대답을 하려면 いいえ、いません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다음 애완동물이 있어요? 라고 한번 물어볼게요. 애완동물은 ペット였죠? ペット.ペットがいますか?いいえ、いません 이렇게 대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대답 부분을 조금 더 길게 해서 연습을 해볼까요? 아니요, 없어요 말고 아니요, 뭐뭐는 없어요. 누구는 없어요. 요걸 한번 붙여볼게요. 자, 질문 子供がいますか?いいえ、子供はいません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다음 선배가 있어요? 아니요, 선배는 없어요. 이 문장은 先輩がいますか?いいえ、先輩はいません. 자, 다음 애완동물이 있어요? 아니요, 애완동물은 없어요. ペットがいますか?いいえ、ペットはいません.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때요? 어렵지 않죠? 자, 존재를 나타내는 표현 います, いません 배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2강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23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皆さんお疲れ様でした.